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성 SDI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 하락하는 추세를 보여주다가 반등 타이밍 찾아왔죠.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삼성 에스디아이가 언제쯤 시원한 반등 또 한번 보여줄 수 있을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시거나 또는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선물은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한 달에 한 번의 기회죠. 바로 급등주입니다. 급등주인데 이 급등주가 어떤 급등주이냐, 메이저 세력들이 열심히 매집해둔 급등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규모가 어마무시하겠죠. 거의 여의도의 불꽃놀이다라고 저희는 표현하는데, 이렇게 불꽃놀이 함께 만끽하실 분들 위에 번호 공일공 사사칠육 육삼팔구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정보 어떻게 이렇게 노토스처럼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 수익률까지 보내드릴 거예요. 매수 성공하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매도 타이밍 잡아드려야겠죠. 답장으로 매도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뿐만이 아니라 매도 타이밍까지 딱 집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시작을 했으니까 끝까지 책임져 드릴게요. 걱정하실 필요 없이 공일공 사사칠육 육삼팔구로 급등이라고 보내셔서 다가오는 칠월달 급등주 미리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이 남으시는 우리 주주님들 시간에 여유가 있다 하신다면 뭘 하셔야겠어요? 요즘에는 단타를 쳐야겠죠. 한 달에 한 번씩 급등주도 가져가시고 그리고 또 단타도 얻어가셔야 되는데, 요즘 같은 증시가 불안정할 때는 더더욱 장기가 아닌 단타 종목에 힘을 쓰셔야 됩니다. 유, 오늘 기준으로 현재 육 퍼센트 상승 보여주고 있는 육 퍼센트 상승, 적은 상승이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께 드리는 선물이니까 이것도 같이 받아가시면서 우리 주주님들 수익으로 모두 바꿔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 관련된 자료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료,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원래 하루에 선착순 오십 명께 드렸지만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다 드릴 거예요. 유월 대응 시나리오도 있고 제가 다가오는 칠월의 대응 시나리오 또한 준비해뒀으니까 여러분들 받아가셔야겠죠. 받아가실 분들 꼭 자료라고 보내시면서 모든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늘 왜 상승을 보여줬을까요? 바로 첫 번째 호재 뉴스, 미국의 리비안이 우리 알원티, 알원티가 뭐냐면 여러분 첫 번째 전기 픽업 트럭인데 이 내부에 삼성 에스디아이의 삼성 에스디아이의 배터리 셀이 몇 개? 여러분 칠천 개가 들어가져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이 유튜브 영상인데 이 영상 여러분들 보시면 해체했어요. 알원티를 해체를 해서 내부 배터리를 찍은 영상을 이렇게 올렸는데 자동차 배터리 전문가인 벤 린다무드와 안토니오 디우뇨가 등장해서 강철 커버로 덮인 배터리를 분해를 했습니다. 분해를 했더니 이 시트에 쌓인 더블 스택 구조의 모듈이 아홉 개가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됐는데 이 모듈은 어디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공급한 셀을 열심히 묶어서 만들어졌다는 거죠. 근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디서 전기차 배터리에서 보수적이다, 뭐 아직 늦었다, 늦게 나갔다 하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지만 묵묵하게 소처럼 일을 하고 있었죠. 여기 배터리에 칠천칠백육십 개 배터리 셀이 들어갔는데 어떤 게 들어갔냐? 이일칠공, 지름이 이십일 밀리미터, 길이가 칠십 밀리미터의 원통형이에요. 이 원통형으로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력 제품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이 리비안에서 첫 번째 전기차에 우리 삼성에서 주력적으로 만들고 있는 이일칠공 배터리 셀을 사용했다는 건 정말 큰 의미를 부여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보시면 이 모듈이 불이 붙어도 빨리 꺼줄 수 있는 자체 소화 기능을 갖춘 폴리우레탄 등을 도포해서 전기 부품을 덮는 포네팅 공정을 거쳐서 제작이 되었다는 거죠. 그 말은 즉슨 여러분 안전, 첫 번째도 안전을 우선으로 했고, 삼성은 여러분 진출이 늦더라도, 미국 시장에 진출이 늦더라도 프리미엄 배터리를 생산을 함으로써 안전을 일 순위로 둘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또 이번에 비엠더블유 그리고 테슬라와 함께도 손을 잡고 어떤 걸 또 진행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진행하고 있는 부분에 대한 자료 또한 제가 준비를 해뒀고 공일공 사사칠육 육삼팔구로 자료라고 보내시거나 또는 삼성이라고만 보내주셔도 제가 이 부분 뉴스에는 아직 언급되지 않은 미공개 자료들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대응 시작해 보셔야겠죠. 왜냐면 이제 전성기가 다가올 거예요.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성기가 다가올 건데 그냥 가만히 계셨던 분들은 주가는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 선반영의 흐름을 타지를 못합니다. 그 말은 즉슨 수익으로 연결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대응을 하셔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성기가 왔을 때 이 선반영 시점 전에 딱 대응 끝내시고 모든 분들이 수익으로 익절하실 수 있도록 제가 책임을 져 드릴 거예요. 책임진다는 말은 함부로 하는 거 아니죠? 저도 알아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수익 익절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꼭꼭 연락 주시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뿐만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 상담도 무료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혼자서 주식하시느라 힘드셨죠? 걱정과 불안은 내려놓으시고 저와 함께 주식시장의 수익의 꽃다발 제가 선물해 드릴 테니까 이 꽃 받으시고 하루하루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안정감 있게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부터는 다가오는 하루 행복함과 설렘으로 가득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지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